트와 유아 트와 유아 안녕하세요 자연스럽게 말하는 디스니즈 자연입니다. 오늘은 W O M G 라이트 버전이라는 무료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고고 플레이. 약간 메트로베니아 장르라고 하는데요. 네 아직 라이트 버전으로서 무료 버전으로서 이제 한번. I 라이트 버전으로서 한번 그돈 자기 나오기 전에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약간의 메트로베니아 장르로서 뭐 저런 행성을 발견했다는 의미 겠죠 뭔가 엄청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우주계, 뭔가 텔레스코프 이런 걸로 확인을 했나 봐요. 뭔가 이상한 걸 발견하고 그거를 우리가 이제 하는 것 그런 내용 아닐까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눈이 아플 수 있는 건데 뭔가 다양한 조건으로서 나온 다음에 네. 이제 네. 이 행성에 대해서 어 근데 뭔가 에러가 났네요 에러가 난 이유는 뭘까요 네. 그런 걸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을 가는것 같아요 시크릿 페젤리티에서 메인 엑세스뭐막스에서 약간 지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걸 가봐서 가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 에러가 그냥 뜨네요 뭔가 공유가 안 되고 있는 게 뭔가 지금 문제가 된것 같다 트랜스미션 컴플리트 티에드 라고 하네요 로딩 이 시작하나 봐요 네 W 리부팅 마콧 W A S D 점프 점프하고 아래로 하니까 A S D TO RUN 점프는 점프 점프죠 이게 점프 점프는 그냥 W 이네요 벽치기나 이런 건 없나? 저건 뭐야 쟤는 적인지 아니면 그냥 적 같죠? 저런 보통 저런 애들은 적으로서 많이 나오니까 말이죠 네 이렇게 도착을 했네요 뭐 어떻게 하라고? 가야 돼. 아, 그냥 앞으로 가는 거였네요. 중간 저장 그, 같은 거 없나 봐요. 점프하고 아래 아래로 누르면은 바운스 볼로 이렇게 높이 점프를 할수 있는 건가 봐요. 베리 임포턴트. 바운스 볼. 두 개의 바운스 볼차지를 했고 그다음에 저탑 메뉴 가 봐야 I <목소리> 응? 아. 어. 아. 점프했다가 위로 가는 거. 야 점프. 아무튼 이런이탱탱이탱탱는되술로는서어로해잘 어떻게 이동을해이되을는야되아는이게아요이하공나이하건아이런아약니고이거를이렇게 아, 해서 어찌저찌 되는거 같아요 I can't do that yet. I need more 저걸 어떻게 점프해서 가는 거야? 뭐, 어여튼 어떻게 점프를 하긴 했어? 저거를, 저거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이거를 잘 이용해서 하는 것 같은데, 이쪽 길이 맞는 걸까요? 아, 이건 아니고 이쪽 꼭 가야 될지. 그냥 넘어가면 안 될까요? 네, 우선 넘어가볼게요. 아, 저기까지 점프를 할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 말이죠. 그건 그러니까 저런 걸. 점프 온 월? 아, 벽 점프도 가능하긴 하네요. 아, S는 굴러간다고 하네요. 음, 반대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구나. 타이밍 맞춰서 가면 되고. 이렇게 밟아 주니까 문이 열리네요. 문이 열리. 여기로 아래로 굴러서 가지고. 아니 탱탱볼과 이런 기술로써 이런 적을로 피해 주는 느낌이네요. 네, 그리고 이 아래에 뭐 이런 특별한 곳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걸잘 이용해 주서는 가지고는 되게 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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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거 아래에 이런데 아래는 이렇게 굴러가지고 이런 약간 아기자기한 게임인 것 같네요 저런 거를 눌러주기 위해서는 다섯 응? 개를 눌러야 된다고 하는 거죠둘셋넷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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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두 개가 남았다고 되어 있네요 저 위에 있는 저런 걸 피해주면서 눌러주면 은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줘서 마지막 거 눌러주시면 문이 열리고. 근데 약간의 좀 단점이 살짝 느껴지긴 하죠. 스페이스 볼은 크래커. 아, 저런 걸 부실 수 있는 거는 스페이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부시면 되는 건가 봐요. 네, 대를 또안 부실 수 없죠. 스페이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적을 죽일 수도 있긴 하네요. 진작 알려줬으면 좋지 않을까? 아, 저거는 저게 큰건 뭘지? 그냥 빅빅빅 빅, 빅 보석은 그냥. 많이 채워주네요. 네 개를 다 채워주는 느낌이네요. 스페이스를 꼭 점프해서 뛰어야 되는 것처럼 말을 했지만 꼭 그건 아니네요. 아 저는 저런 대형은 죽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걸 잘 눈치껏 피해서 해줘야겠죠. 그렇게 해야지 되는 것 같고요. 제가 내려올 때, 아, 그리고 살짝 익혔네요. 이게 덕후로 부, 보통은 다른 게임은... 아이고! 해야되는데, 여긴 벽에 붙는 상태로 점프를 해야지 되네요 요게 체력인가봐요 네, 쟤를 피해주고 으악 네 가지고 페이스바를 이용해서 잘 써주고 4개 네 되게 많이 남았죠? 아한번 죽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긴 해서 이게 죽으면은 저 표식이 남고 그다 아까 세이브한 곳에서 남게 되네요. 죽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려야지, 어떤 게임인지 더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말이죠. 제가 움직이는 일잘 피해서, 그리고 저렇게 높은 데는, 애매한 데는, 점프로 이걸로. 아, 아, 그니까, 탱탱볼의 효과를, 잘 모르겠어. 솔직히 말하면. 아래로 찍는 거긴 한데. 그러니까 이거는 탱탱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탱탱볼이 잘잘안 돼. 오케이 어찌저찌. 어찌저찌 잘 왔어요. 왔구요. 마지막 지금 이 나온 거 같은데, 어디에 있을까? 아, 야, 야, 아프잖아. 아니, 왜 무조건 아래야? 도는 패턴은 동일하네요. 세개 남았고, 죽진 않나봐요. 어우 진짜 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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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 이런 데서 한 번도 느껴지는 오리의 위험이긴 하죠. 진짜 옛날 게임인데 엄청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그러니까 최대한 높이에서 탱탱볼을 튀어야지 그 탱탱볼이 효과가 좀더 높이 뛸수 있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그래야지 조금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올라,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고, 그쵸 이런 느낌이죠. 싹 왔죠. 아 탱탱볼로 해서 부딪히고, 그러면은 이제 이게 약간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같은 느낌이 들는 거죠. 근데 보석 뭐야? 매그너스 크로우, 잘 왔다고 칭찬을 해주고 있네요. 주인공 미카라고 하네요. 영어로서 뭔가, 메카, 버머? 아빠, 아빠였군요. 크로우의 아버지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우리의 미카. 뭐야? 뭔가를 주는 줄 알았더니만 뭔가를 주지는 않네요. 뭔가 메가 밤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이 자체 위에 있는 네 개가 아까 그 말했듯이 이걸 공격을 할수 있는 차지를 차지였죠? 음? 음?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애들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네요. 살짝 익숙해지고 있긴 하죠? 제이 약간 저의 이 움직임이 약간 익숙해지고 있어요. 뭐야? 아. 어... 아, 뭐야? 죽지 않는 적이네요. 얘는 이 적은... 어... 어... 아... 이 안으로 떨어지면 죽네요. 그러니까 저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걸로... 아, 아이고, 야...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아닌데... 여튼... 아... 아... 여튼 네, 내 떨어지면 안 돼요. 아이고야, 타이밍도 참 쿨여. 그니까 이 탱탱볼이 바로 쓸수 있는 게 아니고 아이거 쟤는 좀 데미지야 더. 세네요. 그리고 또 왔어요. 아버지가 또 말, 말하네요. 여기래요, 뭔가. 뭔가를 얻을 수 있는 장치인가봐요. 요 뒤에 있는 요거를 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플라스마 배터리, 라츠, 뭐 다양한 멘트가 나오죠. 띵동! 아, 아빠인가 봐요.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해 주는 거였죠 클릭 아, 뭔가를 업그레이드 할수있구나 이런 거 같아요. 능력을 업그레이드 할수 있고 그게 바로 이모분분석으로서할수 있는 거겠죠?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 주는 거 같죠. 이런 게임들이 다들 그런 강화 요소가 있 때문에 알겠어. w h e 아근가 네. 계속 이, 이걸 눌러서 지금 끝나지 않고 또 반복했나 봐요. Function parameter. 는거 있죠? 아, 알겠어, Remember to put the column at the end so the computer understands that the command is complete. Remember, if you do it any other way, the computer won't understand the command and will show error? You an error message. If that happens, just make sure you 알겠어, the command exactly as it appears at the bottom of the library section. Then, if you haven't made any mistakes in typing the code, the wrong button will 아... light and you will be able to click on it. got you will 무 e 엄청나게 설명하고 있는 거였네요. Fascinating, right? Come on, Mika, keep going. If you manage to get this far, I will find these upgrades. 그 미션 해보자. 네. a c t i v a 하고. 오픈 액티베이트 런 뭐야 이게 타입 코드 액티베이트 파이널 씬스틱 세이브 런 액티베이트 배터리 그래 이거를 하고 액티베이티드 진짜 뭐 이렇게 해야되는거야? 액티 베이 티드 액티베이트? 액티 베이트 배터리 이직히설이이 없어서 소소지인지모잘모르요아요아소뭔야아 헬프 헬프배터 배터리 Hi Kiel. As you can see from the symbol at the top, the battery is an encodable object. This means that it has a built-in computer that you can send comments by using code. To do this, all you have to do no, is code to use code. when you do, you access the object window. Pretty simple, can you see? Once inside the window, you find yourself in the codex section. This is where you write the comments. Of course, computers are really dumb machines and can only understand a few commands, provided these are written properly. So pay attention, this is important. To find out which commands the object you are working with can understand, click on the second button, Library. This will let you see the library of commands that are available, which we can call Functions. Notice that when you click on some functions, a new list of commands appears in the second column of the screen. These are the function's parameters. Take a closer look at this column. As you can see, when you click on the function and then on the parameter, it shows in the bottom part of the window the proper way to write the command you want to send the object. In this case, the battery only has one available function with no parameters, and the correct way to write the command would be activate open bracket close bracket semicolon. Remember to put the semicolon at the end so the computer understands that the command is complete. Remember, if you do it any other way, the computer won't understand the command and will show you an error message. If that happens, make two. sure you've written the command exactly as it appears at the bottom of the library section. Then, if you haven't made any mistakes in typing the code, the run button will light and you will be able to click. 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액티베이트 요거를 런 배터리 액티 베이트 배터리 파라미터. 뭐야, 이게? 액티베이트. 파라미터. 액티베이트. 아니, 뭐, 뭘 하라는 거야, 이게? 배터리. 런. 아니, 뭔데, 이게. 세이브도 아니고. 아니, 뭐, 어떡하라는 거야? 네, 아, 솔직히, 저 영어에 대한 뜻을 이해를 못하겠어. 이해를 못해서, 이거는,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뭔가 여기서 쳐가지고 저장을 하거나 이러는 것 같은데, 뭘 어떻게 하는지를 둘이 모르겠어. variable? Call? 아니, 뭐, 런도안 되고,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저장도. 아니 뭐 어떻게 하는지 설명이 안.. 설명이.. 이상하잖아? 이게 뭐야? 근데.. 네. 뭐 영어나 이런 걸 제가 이해를 잘 못해가지고 이 게임은 더 이상 진행이 어렵거든요 려 약간 코딩하는 것처럼 뭔가 여기다 적고 그 다음에 코드를 적고 여기서 활성화시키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보시는 여러분이 한번 확인해보시고 알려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다음에 떴나요? 안녕!